오늘 본문은 부정함과 관련된 세 가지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나병 환자, 유출증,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들에 대한 것이며, 둘째는 다른 사람들에게 손해를 끼친 자의 죄에 대한 것이며, 그리고 셋째는 아내의 부정에 대한 것입니다. 먼저 나병, 유출증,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들은 진영 밖으로 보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진이라 이스라엘의 진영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곳으로 구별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른 이에게 손해를 끼친 죄를 지으면 죄를 자복하고 죄값을 치러야 하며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의 일을 더하여 죄 지은 사람에게 돌려주라고 말합니다. 만일 죄의 값을 받을 본인이나 친척이 없으면 여호와께 드려서 제사장에게 돌리라고 말합니다. 죄값과 그 손해에 대한 보상은 별도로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내의 부정에 대해서 남편이 의심할 경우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그 의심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그의 제사장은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합니다. 그 과정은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 가서 그리고 보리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고 이때 기름과 유향은 두지 않습니다. 이것을 의심의 소제, 기억의 소제라고 부릅니다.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 그 여인을 세웁니다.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이것을 쓴물이라고 부릅니다. 여인은 머리를 풀고 두 손에 의심의 소제물을 들고 제사장은 쓴물을 풉니다. 제사장은 여인에게 저주의 말을 할 때 여인은 아멘 아멘을 함으로 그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제사장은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를 취해서 여호와 앞에 요제를 요제로 드리고 제단으로 가져갑니다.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해서 그리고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위에 그 후에 그 물을 마시게 합니다. 그 부정이 사실이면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부어서 백성 중에 저주거리와 맹세거리가 되고, 부정이 사실이 아니면 해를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정리해 보면 하나님께서 죄를 싫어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죄를 멀리하며 죄가 있다면 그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죄에 대한 의혹이 있다면 이를 정리하기를 또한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죄를 싫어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삶이 부정한 것도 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우리는 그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죄의 모습을 우리 또한 싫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의 모습들을 뿌리채 뽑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죄와 싸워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결하지 않고 넘어간 죄, 그것들을 돌아보고 갚을 것이, 갚을 것은 갚고 또한 속죄할 것은 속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마치 잡초를 제거하듯이 우리 안에 피어나는 그 죄, 그것을 정말 가볍게 여기지 말고 주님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도 싫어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죄의 용서를 구하며 다시금 거룩한 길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의지하여 죄와 싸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순결하고 정결한 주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삶 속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